의사가 처방한 설사약이 바로 칼로멜이라는 약이었는데요.
염화수은.
그렇죠.
예, 수은입니다. 수은.
수은이라고 하면 이게 약이 될 수 있나요?
그게 어떻게 약이 될 수 있어?
사실 이것도 비소처럼 훌륭한 독이죠, 사실.
음.
중금속이고 중독이 되면은 뭐 미나마타병 같은 병이 생길 수 있는 병인데, 근데 옛날에는 이거 진짜 많이 쓰는 약이었어요.
음.
이 수은으로 만든 약들을 되게 많이 썼습니다. 실제로 이게 수은이라는 거를 우리가 아예 모르는 상황에서 딱 봤을 때 이게 은처럼 빛나는 금속이에요.
음. 음.
근데 물처럼 흘러.
음.
뭔가 영험해 보이잖아요, 이거. 그러니까 이런 독을 먹으면 우리 몸에서 이제 반사적으로 방어 기제를 일으킵니다.
음. 어.
헉, 독 들어왔다. 빨리 내보내야지.
어.
그러면 이제 구토도 하고 설사도 하게 되는데, 그거를 당시 의사들은 아, 지금 나쁜 거 빠지고 있다. 아, 지금 이거 뭔가 나가고 있다. 이거 되게 좋은 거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사실은 이제 독인데 이런 걸 처방을 했던 거죠.
응.
정조도 치료할 때 수은 써가지고 치료하면 설이 많고.
예. 실제로 수은이 독성이 있어가지고 매독도 죽여요.
네.
물론 사람도 죽이지만 옛날에는 이제
아, 매독도 죽고 사람도 죽는다고요?
매독을 죽일 정도면 사람도 죽겠네.
사람이 적어도 매독균보다 강하면 수은에 버텨서 나 나았네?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었죠.
아.
경험적으로 치료되는 걸 보니까 계속 썼던 거죠.
아.
그래서 돌팔이 의사들이 사기꾼이죠, 사실은. 수은을 처방해서 갑자기 나으니까 막 돈을 받고 이게 약효가 나중에 떨어지고 몸이 썩잖아요.
응.
그건 도망가는 거예요,
응.
네, 그래서 옛날에 의사들은 승마술을 기본적으로 배웠어요.
그때쯤에.
도망가려고?
빨리 튀려고.
진짜?
네, 빨리 튀려고. 이게 의과대학 정규 과목이에요, 승마술이.
진짜요?
말을 잘 타야 돼요.
진짜요?
네, 그래서 항상 두 명이 움직이는데 밖에서 조수가 이렇게 보고 있어요. 말 끌고.
응.
그리고 이제 안 될 것 같아.
어머, 너무 웃긴다.
안 될 거야. 야, 튀어!
어떻게 믿고.
하면 깍!
다 보면 이렇게 야 이렇게 하면 탁.
가는 거야. 와, 대박이다.
아.
그랬던 시절이 있었죠.
충격인데? 어머.
<laughs> 그래서 이거 자체는 18세기, 19세기로 보면 되게 일반적인 건데 문제는 복용량이 좀 많았습니다.
아.
아.
음.
나폴레옹한테 평소 이제 정상적으로 이렇게 처방하는 거에 5배를 줬다고 하더라고요.
왜 이렇게 많이 약으로 준 게 아닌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일부러 그런 건가?